네, 안녕하세요. 신성대학교 작업치료과 이병일이라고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그 작업치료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또 강의실, 그리고 이제 작업치료과가 있는 그런 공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은 제가 앞에 와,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은 보건과학관이에요. 보건과학관 입구인데 이렇게 보건과학관 전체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보-, 해드리기 위해서 방학에 시간을 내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문을 열고요. 이렇게 들어와서 보건과학관 일 층입니다. 강당이 있고 이렇게 일 층이 이렇게 있죠. 제가 오늘 소개를 하는데 혼자 해드리기가 조금, 어, 부담이 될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과대를 또 이렇게 불렀습니다. 자, 뭐하고 계시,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어, 아니, 아, 안녕하세요.
<laughs> 머리 만지고 계셨던 것 같은데.
아, 예. 아니, 저 오늘 강의가 있는데 강의실 들어가기 전에 여기 일 층에 거울 보면서 용모 단장하고 있었습니다.
뭐, 그런 컨셉 잡지 마세요. 저희 방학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영상 찍는 거란 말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강의, 저희가 강의 없습니다. 강의 없는데 여러분들한테 강의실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온 거예요. 컨셉, 그, 사과하세요, 여러분들한테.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가 그런 컨셉은 안 잡으셔도 돼요. 저희가 이제 작업치료과가 저희가 삼 층에 있죠?
네, 맞아요. 삼 층에 있어요.
삼 층에 있어서 저희가 삼 층까지 가서 여러분들에게 작업치료과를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 학년 과대시죠?
네, 맞아요. 지금 삼 학년 과제를 맡고 있고 아직 졸업은 안 해가지고 네, 아직 역할 수행 중이네요.
네, 지금 네, 삼 층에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저희 둘이 홍보와 이제 소개를 드리는 것도 좋지만 저희 또 조교님이 계시거든요.
네, 맞아요.
조교님이랑 또 같이 이제 강의실 탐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교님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네, 조교님이 이렇게 저희 소개를 위해서 이렇게 나와주셨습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지금부터는 강의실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네, 한번 가보시죠.
네. 작업치료과 삼 학년 어, 지금 재학 중이고요. 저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어, 좀 휴게 공간들이 조금 있어요. 휴게 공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삼 학년 그 작업치료과에서 소강당을 좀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행사가 있을 때는. 네, 그렇기 때문에 소강당도 이렇게 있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휴게실, 바깥에 야외, 야외 휴게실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어, 휴게실도 구비가 되어 있고, 저희가 이제 사 층까지 있는데 사 층에는 이제 물리치료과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쪽에 오시면은 안쪽에 휴게실이 또 따로 있어요. 여기서 이제 식사도 많이 하시고, 이제 약간의 팁이라면은 이제 시험 기간에 이곳에서도 많이, 어, 시, 시험 공부를 좀 많이 하고 그러시는 게 있더라고요. 저는 안 했는데. 이렇게, 아, 여기 계단이 있는데 뒤에 올라가면은 물리치료과와 이어집니다. 네, 물리치료과와 이어지는 휴게실이었고요. 지금은 이제 네, 그럼 이제 강의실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강의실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여기 복도인가, 복도죠? 사망, 그 작업치료과.
네, 저희, 저희 학과 복도입니다.
네. 아, 사물함이 많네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뭐, 맨 처음에 강의실 어떤 강의실부터 소개를?
어, 저희가 여기 앞에 일 학년 강의실이 있는데 일 학년 강의실 먼저 한번 들어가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일 학년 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일 학년 강의실. 아, 이렇게 일 학년 강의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몇 명 정도 이제 또 수업을 들을 수가 있죠? 최대?
어, 저희 일 학년 강의실 같은 경우에는 한 최대한 사십 명 정도까지 수용 가능합니다.
아, 일 학년 강의실에 오니까 또 소감이 어떠세요?
아, 일단 저희가 신입생 때 기분이 굉장히 설렜었는데, 어, 언제 들어와도 진짜 너무 설레는 기분이 계속 들어요.
어, 저도 여기 되게 오랜만에 들어오는데 여기 들어오면 딱 신입생 느낌이 딱 납니다.
네, 이 학년 강의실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아, 이 학년 강의실입니다. 어, 굉장히 넓고, 이렇게 보시면 바깥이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환하다, 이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네요. 여기도 이제 수용 인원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느껴지는데, 이제 왼쪽에 보시면 저희가 알고 있는 이제 에이디에스, 일상생활을 이제 평가하고 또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에 대해서 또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 공간은 병원이 아닌 실제 가정집에서도 치료할 수 있는 이런 테이블, 그 인덕션 위에 있는 개수대, 높낮이까지 다 가능합니다.
아, 우리 여기 초인종이 있네요?
눌러볼까요? 오.
뭐 잘못 누르신 것 같은데. <laughs> 아, 냉장고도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혹시 냉장고 사용이 가능한가요, 사실상?
어, 저희 이거 냉장고 사실상 사용 가능한 거여가지고 여기 핫바가 있나 한번 열어볼까요?
예, 예. 약간, 약간 집 보러 온 것 같네요, 지금.
<laughs> 어, 잠시만요.
네.
오, 여기 누가 커피를 놓고 갔네요.
아, 커피. 그러면은 그건 넣어주시고요. 본인 게 아니시니까. <laughs> 뒤쪽 공간은 또 과대님이 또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쪽 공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안, 안 아프세요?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 아, 여기 앞에 재봉틀도 있네요.
아, 너무 긴장을 했나봐요.
왜냐면 이제 재봉틀도 이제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사용할 수 있고 활용해야 되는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또 재봉틀도 구비가 되어 있고, 보시면 휠체어들, 아, 실습할 때 사용하는 휠체어들이네요.
네, 맞아요. 저희 이제 환자분들이 대부분 이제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기 때문에 이제 휠체어가 구비되어 있고, 이제 휠체어를 통해서 저기 변기로 이동해 앉거나 이제 저기 뒤에 보이시는 이제 욕도, 욕조로 이동, 이동하거나 뭐 이제 침대로 이동하거나 하는 이제 훈련들을 좀 하고 있고요.
네. 네.
이제 이거 말고도 이제 뭐, 어, 그 개인 위생이라든지 어, 화장실 사용하는데 이제 필요한 물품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학년 강의실에 오랜만에 오시는 거죠?
네, 맞아요.
네, 그럼 이제 저희가 신입생분들 궁금해할 만한 그런 이제 실습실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실습실 한번 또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따라 들어오시죠.
아, 매트가 굉장히 많네요. 어떤 실습을 주로 하나요, 보통은?
어, 저희가 이제 여기 실습실에서는 이 학년 교과 과목인 이제 운동치료학에 대해서 실습을 하게 되는데, 일단 이론적으로 먼저 배우고 나서 이제 교수님과 함께하는 실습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럼 실제로 한번 좀 간편하게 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네, 한번 보여드리도록, 보여주시도록 해주세요.
네, 우리 누우시겠어요?
네.
아, 페이크 삭스 신으셨네요. <laughs> Fake, fake socks.
그, 긴장하지 마시고 힘 빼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실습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힘 빼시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기엔 굉장히 쉬워 보일 수 있지만, 사실 이제 뼈의 위치나 또 이제 근육의 어, 움직임이 진행되는 방향, 뭐 이런 것들을 또 이론적으로 좀 배우고 나서 저희가 이렇게 행동 실습도 하기 때문에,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어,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행되는 와중에 저희가 약간 보자면, 어, 이 모든, 어, 그런 기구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용이 가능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많은, 매트가 많잖아요. 많은데 이제 여기 모두 이제 학생들이 가득 찹니다. 가득 차서 이제 앞에서 교수님께서 시범을 보여주시고 또 하는 그런 실습에 대해서 이제 그런 모든, 어, 체크를 또 해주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셔서 좀 넓은 마음만 가지고 있다면은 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만 보여주셔도 돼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예.
자, 이제 일어나.
조교님 주무시겠어요? 이러다가. <laughs> 예, 실습실 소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작업치료과 소개를 한번 어, 도와드렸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사실 어, 많이 좀 도움을 드리고 싶은데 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이렇게 진행을 해서 저희 여기가 있는 곳은 복도예요. 복도인데 이제 쉬는 시간이 되면은 이제 일, 이, 삼 학년이 모두 <laughs> 쏠리죠. <laughs> 쏠리고 이제 좀 대화도 많이 하고 그 많이 걱정들 하고 계시는 부분이 이제 혹시나 이제 인간관계나 그런 부분에서 건강 그 걱정 많이 하실 텐데 어, 저희 신성대학교 작업치료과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고 좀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굉장히 좋고 조교님이 생각하시기에 신입생이 갖춰야 할 뭐 마음가짐 같은 거 뭐가 있을까요?
네, 맞아요.
저희 신입생이 같이 하자 마음은 그냥 와서 편하게 선배들과 함께 어우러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빔밥처럼.
네.
<laughs> 네, 저도 배가 고프네요. 한번 저희 식사를 하러 가보도록 하고, 네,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저희 신성대학교 어, 조교 홍석범 조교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나중에 만나요.
안녕.
아, 이거 담배 아닙니다. 이거, 이거 에스펜. <laughs>